레미콘은 타설 후 응결 초기에 콘크리트 밀도와 강도를 위해 마감 면처리가 필요합니다. 콘크리트에 지속되는 경화 과정에서 시간을 두고 삼 회 정도의 동일 작업이 필요합니다. 사람이 작업하던 전통 방식의 수동식 면 처리는 레미콘 타설 초기부터 경화가 진행되는 오랜 시간 동안 전체 면적을 마감해야만 하기 때문에 불리한 작업 환경, 높은 노동 강도, 소음오염 등이 심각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그리고 인력 보호와 시공 품질 확보를 위해 콘크리트 바닥 피니셔 로봇을 개발했습니다. 바닥 피니셔 로봇은 원격 조정 또는 경로 자동 계획을 통해 자동화 스마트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원격 조정 리모컨의 조이스틱을 통해 전후좌우 이동과 시계 방향, 반대 방향 회전을 할 수 있으며 이동 속도와 날의 회전 속도를 조절할 수 있어 마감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자동 모드는 로봇 종합 내비게이션 기술과 자체 개발한 운동 제어와 경로 계획 알고리즘이 융합되어 있습니다. 작업면의 내 모서리 지점을 기록하기만 하면 로봇의 작업 경로 계획이 자동 완성됩니다. 작업자가 버튼을 누르면 로봇은 사전에 계획된 경로에 따라 전자동, 정밀 마감 작업을 진행합니다. 피니셔 로봇은 리튬이온 배터리로 연속 작업이 가능하고 친환경적으로 시간당 삼백오십 스퀘어 미터의 작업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전국의 각 도시별 대형 건설 프로젝트에서 실제 투입 응용을 하며 그 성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